진짜 사랑 이야기. 조선의 사랑꾼에서 이상적인 커플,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 준비. 많은 사람들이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조선의 사랑꾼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서 깊은 감동을 주는 프로그램으로 사랑과 결혼에 관한 진지한 이야기를 풀어낸다. 이번 방송에서 소개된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는 그 어떤 로맨스보다도 진지하고 감동적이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 사랑의 진정성과 결혼 준비의 현실을 함께 느낄 수 있다. 심현섭과 아름다운 예비 신부 정영림, 결혼을 향한 첫걸음. 연못남이라는 별명으로 유명한 심현섭은 그동안 여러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솔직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다. 그리고 이제 그는 인생의 또 다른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려 한다. 그의 예비 신부인 정영림과 함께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들의 사랑은 그 어느 때보다도 진지하고 깊어 보인다. 최근 방송된 조선의 사랑꾼에서 두 사람은 결혼 준비의 일환으로 청첩장을 고르는 장면을 공개했다. 이 순간은 단순히 결혼식 준비를 보여주는 것 이상으로 두 사람의 관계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었다. 하지만 여기서 간단한 일이 큰 갈등을 일으키게 되는데 바로 청첩장 디자인을 고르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다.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청첩장을 고르는 일이다. 심현섭과 정영림은 디자인을 고를 때 의견이 달라 잠깐의 갈등을 겪게 된다. 정영림은 전통적인 웨딩 느낌이 나는 청첩장을 원했고, 심현섭은 깔끔하고 간결한 디자인을 선호했다. 심현섭은 디자인 전문가로서 자신만의 기준이 있었고 이에 따라 심플한 디자인을 고집했지만 정영림은 조금 더 로맨틱한 느낌을 원했다. 결국 두 사람은 조금씩 물러서며 서로의 의견을 조율하기로 했다. 청첩장은 결혼식의 첫 인상이라며 정영림은 자신의 의견을 주장했고 심현섭은 그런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난 영림이에게 맞추지라며 그녀의 선택을 존중했다. 이 장면은 단순히 디자인을 고르는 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진정한 사랑의 깊이를 보여준 순간이었다. 상반된 의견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 조선의 사랑꾼 프로그램에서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는 단순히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그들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노력이다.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작은 갈등과 차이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그들의 진정한 사랑을 보여준다.
심현섭은 디자인 전문가로서 자신의 취향과 기준을 고수하고 싶었지만 정영림의 생각을 존중하며 그녀의 의견을 받아들였다. 심현섭의 말처럼 난 영림이에게 맞추지라는 말은 단순히 청첩장 디자인에 관한 선택을 넘어서 두 사람의 관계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 말은 자신보다 상대방을 우선시하는 마음, 그리고 그 선택에 대한 존중이 담겨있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물론 청첩장 디자인을 선택하는 일은 결혼 준비 중 그리 중요한 요소는 아닐 수 있다. 하지만 이 작은 선택 하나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애정과 존중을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었다. 결혼 준비라는 큰 여정 속에서 서로의 의견이 충돌할 때 어떻게 타협하고 조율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이런 작은 부분에서부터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가 쌓여가며 두 사람의 사랑은 더 깊어지고 단단해진다. 이 장면에서 사람들은 심현섭이 정영림에게 청첩장을 고르는 일을 맡기고 자신을 조금 내려놓은 모습을 보며 감동을 느꼈다. 그가 정영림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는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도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으로 결혼 생활에 있어 중요한 교훈을 주는 부분이었다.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앞두고 있을 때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각자의 의견을 존중하며 함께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싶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애 이야기가 아니라 두 사람의 결혼 준비를 통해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그 과정에서 중요한 요소들을 잘 보여준다. 서로 다른 성격과 취향을 가진 두 사람은 이를 존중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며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함께 나누는 모습을 통해 그들의 사랑은 더욱 견고해진다. 결국 사랑은 말로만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행동으로도 나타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한편의 로맨틱 드라마처럼 웨딩 촬영의 깜짝 공개. 이날 방송에서 심현섭은 청첩장에 적힌 한 글자, 한 글자를 쓰면서 기분이 이상하다 며 얼굴을 붉혔다. 이 장면은 그가 결혼을 앞두고 느끼는 복잡한 감정을 잘 표현했다. 웃음과 함께 설렘도, 긴장도 느껴지는 그 순간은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다. 심현섭의 어색한 표정 속에서도 진심이 묻어났고 정영림은 그런 심현섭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이 장면을 통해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순수한지, 그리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 갈 미래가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할 수 있었다. 또한 방송에서 깜짝 공개된 웨딩 촬영 장면은 더욱 로맨틱하고 감동적인 요소를 더했다. 두 사람은 결혼을 앞두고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고 그 사랑을 화면으로 담아내는 과정을 공개하며 보는 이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게 했다. 이상적인 커플의 결혼 이야기, 조선의 사랑꾼에서 확인하다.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 준비 이야기는 단순한 결혼식 준비가 아니다. 그것은 사랑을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들의 이야기는 결혼을 준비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이다. 결혼식 당일 두 사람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질지 더욱 기대된다. 조선의 사랑꾼은 단순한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넘어서 사랑과 결혼에 대한 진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번 방송에서 심현섭과 정영림의 결혼 준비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사랑이라는 감정이 얼마나 섬세하고 때로는 갈등도 있지만 결국엔 서로를 위한 선택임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럼 이들의 결혼식은 어떻게 진행될지, 그들의 이야기는 어떻게 마무리될지 궁금하시다면 오늘 밤 열 시에 방송되는 조선의 사랑꾼을 놓치지 마세요. 사랑에 관한 모든 순간들을 놓치지 말고 함께 감동을 나누세요.